용인 반도체에서 지금 가장 핫한 분양 현장. 푸르지오 브랜드로 완성되는 대단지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완판에 이후 3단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계약금 500만원, 전매 가능, DSR 3단계 비적용 단지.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를 위한 진짜 찐 막차. 여기는 무려 삼성 SK 총 482조 투자가 예정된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 중심 직주근접 핵심 입지. 이미 1단지 100% 완판, 전용 84평방미터 기준 실거래가 5억 돌파. 이제는 2, 3단지가 프리미엄을 이어받을 차례. 총 3,724세대 메가 브랜드타운 단지, 국공립 어린이집, 초등학교, 종로엠스쿨 입점 확정. 아이 키우기 좋은 교육특화단지, 운동장, 사우나, 실내 테니스, 리조트급 커뮤니티, 1.5만 평 녹지와 도서관까지 하루가 다르게 원스톱 라이프 인프라. 국지도 57호선, 84호선 도로 확장 중. 교통도 좋아지고 2028년 입주하면 이미 프리미엄은 올라갑니다. 계약금 500만원으로 반도체, 교육의 교통, 커뮤니티, 프리미엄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요. 이 조건, 이 타이밍, 다시는 안 옵니다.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에 투어 예약 and 분양 문의주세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 3단지.